아, 지금 시간이 두 시 이십오 분인데 지금까지 침대에만 있다가 오늘 첫 끼를 이 요거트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배달을 시켰는데 맥도날드를 시켰습니다. 미역국 최고.
Diverse protein structures and satisfy certain uh, need.
소연님 무슨 쪽이세요?
저는 그냥 완전 저는 지금
미쳤다. 내가 불닭을 이십 일 만에 먹는군. Spicy? Really?
You said not spicy. I don't think so.
谢谢. 감사합니다. Oh, it's delicious. 처음으로 제가 마지막까지 있는 사람이 돼가지고 자리가 이렇게 맨 끝에 있고 그다음에 연구실이 이렇게 쫙 있고 여기 항상 애들이 떠드는 곳. 아, 집은 언제 갈 수 있을까요? 근데 지금 되게 저녁 공기가 엄청 그 설레는 저녁 공기여가지고 좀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저녁 찾기 프로젝트를 함께 지켜봐 주시죠. 여기 너무 좋은 게 이게 small size라고 따로 있고 이게 미소 스프, 이게 boiled egg. 너무 좋은데? 지금은 준비하는데 일곱 시 십삼 분에 일어났는데 일곱 시 반에 나왔으니까 준비하는데 십칠 분?
매우 뿌듯하군요. 그 한국에서 교수님 두 분이 오시는 날이라 저 인사드릴 겸 굉장히 차분하게 입어봤고, 교수님들께서 오후 세 시 체크인이 그때인데 그때에 맞춰서 오신다고 하니까 미팅 끝나고 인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다행히 비가 안 옵니다.
이거 답장을 보냈거든요.
네.
아직 제가
아니 여러분, 제가 방금 제 연구실에 화장실에 갔는데 이제 딱 앉으려고 하자마자 진짜 제 손바닥만한 바퀴벌레가 나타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어쩌지? 바로 그냥 온몸에 소름이 확 끼치면서 소리도 못 지르고 이제 나와가지고 떤 칸을 팡팡 쳤어요. 그러니까 이제 바퀴벌레가 나오는 거예요. 밖으로 쳐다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엄청 얼굴이 하얀 언니가 나타나더니 아연질색해 있는 모습을 보고 왜 그러냐 그래서 아, 나 이래서 그랬더니 아 오케이 오케이 하더니 갑자기 휴지를 퍽퍽 해가지고 확 잡는 거예요. 진짜 그 언니 손보다 더 두꺼울 것 같은데 벌레가. 그래서 아 진짜 고맙다, 넌 내 히어로야 하고, 일 번 바퀴벌레를 그렇게 가까이서 그렇게 큰 걸 본 것도 대만 와서 처음이고, 이 번 그 언니는 진짜 무슨 능력을 가졌는가. 그래서 너무 부러운 능력이었습니다. 대박. 여러분 저 미팅 끝났어요. 오늘 미팅에서 교수님께서 결과 잘 나온 것 같다고, 시뮬레이션 결과 잘 나온 것 같다 그러셔가지고 아 너무 신나요. 처음으로 교수님의 kind of 만족스러운 모습을 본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흐뭇하군요. 프로젝트의 이제 방향성을 알게 되니까 그래도 좀 프로젝트가 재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뿌듯하네요.
Do you see?
너 진짜 왜 이렇게 많이 먹냐?
It's so normal.
봐봐, 얘네들은 요따만한데.
I know. I just need to check. Yeah, like the number one option.
럭키랜드다.
진짜 lucky다.
아, 유튜브에 되게 많은데 이런 거.
<laughs> 교수님 인사해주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어, 칠월 이십이일자로 대만에 처음 발을 밟게 된 박 교수입니다. <laughs> 제가 연구소 후배입니다. 네, 학교에서 선배인데 많이 후배입니다. 여기서 지금 배우러 왔습니다. 네.
아, 많이 배우고 가시겠습니까?
네, 조금 있다가 선배님이 연구소도 소개시켜주고 한다 그래서 네, 낮은 자세로 제가 공부하겠습니다.
네. 맞아, 날씨 진짜 좋다.
남의 학교가 역시.
아, 네.
네, 아이고 고생이 많아요.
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에서도 이렇게 넷이서 모여서 이런 적 없었는데 시간이 너무 잘 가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좋아하세요? 맥주를 한 잔하고, 사실 한 잔이 아니라 네 잔을 한 것 같긴 한데 숙소로 돌아가는데 저는 걸어서 가볼 생각이에요. 왜냐면은 지금 날씨도 되게 좋고 밤에 그런 타이완의 느-, 잠깐만 비가 오는데? 아, 이러면 또 다르지. 비가 오니까 버스를 타보겠습니다. 버스? 와, 오늘은 날씨가 진짜 좋은데요. 음, 구름이 한 점 없이 되게 제 엠비티아이상 다른 사람 얘기를 엄청 궁금해하는 편인데 제 입을 저도 멈출 수 없는 주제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그게 일. 영화, 이. 여행, 삼. 예술. 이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제가 저도 입을 멈출 수가 없게 되는데 펍을, 펍을 갔는데 이 세 개의 주제가 다 나온 거예요, 얘기가. 그래서 오랜만에 한국인 교수님 만난 것도 너무 반가운데 정말 끊임없이 얘기를 해버려가지고 <laughs> 약간 목이 나가 있는 상태인데 교수님들은 조금 힘드셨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의 제 지도 교수님이랑 미팅을 해야 돼가지고 두 시에는 미팅을 하고 금요일에 발표하는 거를 준비할 생각. 신유가 이걸 주고 갔는데 이게 뭘까?
봄인데 오월 날씨?
오월 날씨? 띵.
No, uh, go to eat together person.
귀여워.
今日は私は
귀여워. What?
私はルピちゃん。
ケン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What? 비비짱.
いや、ミビちゃん。
비비짱.
ルビちゃん。
ポチンちゃん。
보천짱?
うん。
とチョコミーちゃん。
아,
あなた。
아, 예.
You don't know that?
여러분의 눈을 위해서 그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해보세요.
답답하다고!
파파파파고.
About oh, because today I found a
내가 살면서 궁금했던 거 물어보면 되지 않나?
Spatial Conference Day one이고요. 그래서 좀 formal하게 셔츠를 입어봤는데 하필이면 오늘이 기온이 사십일 도까지 올라갈 것 같다 그래가지고 <coughs> 아니 여러분 감기가 안 나요. 최대한 목을 아끼고 살고 있는데 내일 열 시 반에 컨퍼런스 시작이라니까 너무 떨려. 왜, 왜 제가 떨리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떨리네요. 소유님 발표가 있는데 옆에서 열심히 응원을 해보겠습니다. 대박. 컨퍼런스 준비 음식이 엄청난데요.
In fact, you actually go to recovery directly. So this is a Okay. So the
교수님 혹시 뭐 드시나요?
돼지고기 먹습니다. 맛은 있는데 향이 강하네요.
아, 안녕하세요.
어떠시나요?
네, 저는 대만식 라면을 먹고 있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네.
어,
한 입 먹었지만 발표 생각에 입으로 넘어가는지 코로 넘어가는지 맛도 잘 모르겠어요.
교수님 발표 화이팅입니다.
정말요? 파이팅!
네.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Especially we have an interest in uh, analyzing the underlying behavior of
Inference. But still.
아, 여러분 컨퍼런스 끝나고 이제는 밥을 먹으러 가는데 다 같이 버스를 타고 이동한다고 합니다. 오늘 컨퍼런스 발표가 끝났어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너무 축하드리고 너무 부럽군요.
아,
이게 세 번째 접시입니다. 이거는 임재혁 교수님 세 번째 접시.
Argue that then you just use frequentist.
이건 제 디저트입니다.
Why you use Bayesian? You for twenty minutes and nobody still can get what is that.
아.
They they just can.
와, 소윤님 완전 좋은 데 산다. 맞아요. 금방 팔월에 이사 올게요.
갑자기 맛이 가더니 진짜 처음으로 버스 정류장을 지나쳐서 내린 거예요. 한 번도 이런 실수를 한 적이 없는데 프레젠테이션 때까지 말을 진짜 아예 안 하고 뜨거운 물을 좀 마셔야 되지 않을까. 아, 진짜 목소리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건 제가 아닙니다. <laughs>
마이크로 얘기하는 게 사실 본, 본 목소리죠?
그죠. 근데 근데
그쵸?
Uh, this is my overall research interest, uh, ranging from uh, mathematical. And the final slide I want to say for Taiwan.
That U C D I P S and Hans is, how can I say, a pioneer.
The Korean Peninsula.
Because I, I have been uh, studied.
Okay, so first of all, I'd like to thank you for staying with us until the very end of the session. I have a small suspicion as to why I was scheduled as the final speaker of this whole conference. I think it might be because I'm the youngest among us and, you know, has to, someone has to carry the closing energy.
Uh, any question?
애들아 고마워. 컨퍼런스를 마친 소감을 알려주세요.
소감이요? 여러분들 너무 잘했습니다.
끝인가요, 교수님?
아, 네네네.
음, 네.
교수님 어떠셨나요?
발표를 절어서 안타깝습니다.
저, 전혀 절지 않으셨습니다.
그래도 최윤술 학생이 마지막에 발표 찢어서 너무 좋아요. 분위기를 찢어버렸네요.
아,
아, 것도 있었네요.
아, 네.
유튜브 주인장님이 너무 발표를 잘하셔서 깜짝 놀랐어요. 어, 저런 저런 인, 인재가 제 주변에 있었나? 막 너무 감명을 많이 받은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정말. 언제 또 이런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음에는 좀 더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와, 진짜 한양인들이 짱이었어요.
노력했습니다.
<laughs> 한양 최고. 소연님 화장. 지금 교수님들과 함께 씨티비씨 가고 있어요.
그 먹을 갈 테니.
그럼 저희 뭐 하나요?
너희들은 글을 쓰거라.
아, 저희 논문을 쓰는군요.
어, 맞죠.
네네.
감사합니다.
아, 양심이 찔려가지고 이래도 되나 내가 지금. 이럴
Presentation was really perfect. So, yeah, I was very impressed.
Oh, oh, I don't think so. You did a better job, I think.
Ah, uh, so yeah, I felt that I should practice English and English presentation more and more.
Mm-hmm.
어머 어머.
Okay.
오, 엄청난데요?
얘는 뭘까요?
한번 냄, 어, 제가 냄새
식욕을 돋구는 뭐 그러네.
요거!
네, 맞아, 맞아요.
녹차에 심자.
심자.
녹차에 어, 마음심자.
가운데, 여기다, 지나갔다. 얘다, 얘다. 얘.
부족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제가 더 사드릴게요.
예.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Like I wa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 I know. 와우, 날씨가 엄청난데요. 저녁 맛있게 먹고 디저트까지 먹은 다음에 집을 가려고 하는데 그 친구가 그 옆에서 밥을 먹고 있, 놀고 있었는데 아직 거기 있냐 그래서 어 거기 있다. 그래서 아 그러면은 너 발표 끝났는데 같이 펍 갈래? 그래서 어 좋아 펍 좋아 하고 이제 갔는데 펍이 서서 술 마시면서 노래 부르면서 춤추는 느낌? 완전 그냥 건전한. 그래서 와 여긴 또 좀 특이하네 하고 제가 여기 와서 느낀 게 코인 노래방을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한국 노래가 나오니까 이제 그냥 저는 막 목청이 떠나가라, 이미 목이 쉬었는데 목청이 떠나가라 노래를 불러서 부를 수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좋았어요.
되는 거구나. 하긴 삼십오 원이니까.
谢谢. 아, 완, 네.
혹시 더 시키고 싶어요? 그럼 하나씩 더 시킬까요? 네.
아 진짜 맛있겠다. 아, 진짜.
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녹색만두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떨지. 대만 사람들이 자주 찾는다는 만두인데요.
아하.
음.
부추랑 수제떡의 어딘가?
<laughs> 우리 만두 먹다가 너무 잘 먹어서 리필을 해버렸어요.
의 맛? 뭐라고 해야 되지?
와, 왜 이렇게 가, 가성비가 이렇게 좋을 수가.
<laughs> 맛있게 드셨나요?
근데 가성비뿐만이 아니라 맛 자체가 있네요.
음.
대만의 맛인데 너무 강하지 않은 대만의 맛이라고 해야 되나? 아, 아 너무 이렇게 충동 구매하는 건가?
어, 전 지친 게 아니라 보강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친 거 아니랍니다.
저도 하나 찍어주시면 안 돼요?
찍고 있습니다, 열심히.
아, 네. 따라라라 따라라 따따.
짜라라라따
봉투 하나씩 제가. 아, 감사합니다.
뜬뜬뜨든. 와, 감사합니다. 와, 너무 이쁘다.
어, 이건 교수님 거였다. 캐나다랑 대만이랑. 일단은 한국은 하나씩 나눠.
짠! 고맙습니다. 오, 짱 많이 시켰어.
아니 근데 막 이렇게 뭐 보고 오겠다.
와, 옥수수 세 개나 있었어요.
진짜 완전
감사합니다.
아, 이런 맛이구나. 특이하다.
음.
이거 약간 살짝 찹쌀 도너츠 같으면서도
맞아요. 음. 교수님 안녕히 가세요.
안녕. 앵콜 한번 해줄까 제가?
네.
한국 가서 필요한 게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안녕.
The top two as well. So Oscar's got to be careful not to heat the tyres too much in the dirty air of the Red Bull.